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병원에 입원을 해버렸어요. 여기 민재님도 있어요. 민재님? 민재님?
네?
이게 뭐죠?
음, 전 모르겠는데 저는 화장실 급해가지고 화장 저는
물놀이터예요, 물놀이터.
아, 아 그리고 또 소개를 못 해드렸네요.
화장실 좀 갈게요.
오늘 잠시 영상을 잠깐 동안 같이 해줄 같이 해줄 그 찬이님이 오늘 여기 또 오셨. 찬이님이 여기 있네요 또. 네. 이 물놀이터의 이름이 뭔가요?
빌리포니아 비치요.
아, 여기 혹시 이게 미끄럼틀인가요? 여기.
네.
아, 그럼 이건 뭐죠?
온천이요.
온천이 왜 여기 있죠?
사람들이 추울 수도 있으니까요.
아, 실제로 여기 문이 열리네요.
네. 여기 실제로 통도 움직여요, 여기.
아, 이 통은 저 어디서 많이 봤어요. 여기 위 안에 물을, 물을 넣어가지고 통을 넘는 거잖아요.
네.
확대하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평평 작업.
와. 그, 근데 저 뒤에 저 까치들은 뭐, 뭐죠?
이거는 바닥 분수래요, 바닥 분수.
아, 바닥 분수. 어. 그럼 이건 뭐죠? 이 보라색.
이거 입구예요, 입구. 들어가는 입구.
아, 그러면 들어가는 입구를 이걸로 막는 거예요?
네.
음, 막아주세요.
이걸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이렇게.
오! 여기 딱 맞네요?
네.
와. 여기 받침대도 있고, 여기 안에 자세히 보니까 기둥도 있네요.
네.
와, 잘 만들었다. 요게, 요걸로 이제 이런 캐릭터 같이 생긴 걸로요. 막 가지고 노는 건가요?
네.
아! 근데 이 빨간색, 검은색으로 만들어진 이것은 뭐죠?
이거요?
네.
이거 파도풀장이에요.
아, 파도풀. 이쪽에 구멍이 있네요. 그럼 이 안에 공간이 있나요? 실제로?
그런데 이게 실제로 진짜 움직여요. 나와요?
와, 진짜 공간이 있네요?
네. 어, 이거, 물, 이거 이렇게 띄워가지고 이거 이렇게 높이면은 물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잠그는 거예요.
와, 진짜 멋있다.
그러면 이 호스를 통해서 여기에 통을 담고 이 레버를 올려서 여기에 파도를 하잖아요.
네.
근데 파도가 세서 요 파도가 세서 여기 밖으로 나가지 않을까요?
네, 그런데 그러면은 여기 햇빛에 받으면 따뜻해지잖아요, 물이.
네.
그런데 이게 물이 좀 차가우니까 이게 여기 여기랑 섞여가지고 좀 시원해질 수도 있어요.
아, 온천에 들어갈 때는 빨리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온천물이 새어나와서.
네.
아, 고양이 진짜 잘했네요.
네.
거기 캘리포니아 비치라는 수영장에서 본딴 이름인 것 같네요.
네.
와,
비슷한 이름이에요.
이거 악마 같네. <laughs> 악마 같네, 뿔.
뭐가 막
이게 뿔, 껌, 빨간 뿔 있는 거 악마 같네. <laughs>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